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. 번호 여섯 개를 저희와 함께 만들어 봐요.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립니다. 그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좋아요, 구독을 누르시고 저희를 따라오세요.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매주 수요일 저녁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찾아뵙는 로또 당첨번호 만들기 길라잡이 수저수표입니다. 오늘은 백다섯 번째, 이번 주는 천팔십팔 회, 추첨은 시월 칠일 토요일 저녁 여덟 시 사십오 분 MBC에서 방송합니다. 우선 네 가지 단계 피디씨에이로 구성했습니다. 첫 번째 단계는 P, 마흔다섯 개의 번호를 세 종류의 어장으로 분류하는 작업입니다. A어장은 저희가 관찰 대상으로 삼는 육 개월 동안 두 번 이하 출연한 번호들로 <clears throat> 이번 주 열일곱 개입니다. 그리고 B어장은 세 번에서 다섯 번 출연한 번호들로 이번 주 스물세 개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C어장은 여섯 번 이상 출연한 번호들로 이번 주 다섯 개입니다. 자, 두 번째 단계는 D입니다. 그물 설치예요. 고래를 잡으려면 그물을 잘 설치해야 되겠죠. 자, 여기서 첫 번째 꿀팁. 저희가 제공한 열두 가지 그물이면 백 퍼센트 완벽하게 걸려듭니다. 따라서 그물만 잘 맞춰도 당첨될 확률이 대단히 높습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꿀팁입니다. 지난주 당첨번호 여섯 개와 자주 나오는 육 회 이상 나오는 C로 분류된 번호들이 이번 주에도 한 개 이상 나올 확률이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주에 당첨 확률이 높은 여섯 가지 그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사일 일오공 이삼일 그물과 이사공 삼삼공 일삼일 그물입니다. 그 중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그물은 여전히 이삼일 그물로서 지난주 기준 이십이 퍼센트입니다. 따라서 저희가 이번 주에 추천한 여섯 개 그물에서 걸려들 총 당첨의 확률은 무려 칠십팔 퍼센트입니다. 세 번째 단계 C입니다. 지난주 그리고 지지난주 결과 보고서요. 지난주 천팔십칠 회에서는 저희들 그물 이삼일 그물에서 걸렸습니다. A어장에서 번호 두 개, B어장에서 번호 세 개, 그리고 C어장에서 번호 한 개가 나왔습니다.
네 번째 단계는 A, 액션입니다. 이번 주 당첨번호 여섯 개를 만드는 순서예요. 여기 보이는 이 화면은 저희 수저팀이 개발한 엑셀 무작위 당첨번호 생성기입니다. 저희가, 어, 게임을 시작하기 전에 이번 주에 가장 당첨 확률이 높은 이, 삼, 일 그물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하고 넘어가겠습니다. 이, 삼, 일 그물의 앞 숫자 이는 A여장으로 분류된 번호 열여섯 개 중에 두 개를 골라서 그 데이터를 A와 B열에 기록을 하고, 그리고 이, 삼, 일 그물의 가운데 숫자 삼은 B여장에서 분류한 번호 열아홉 개 중에 세 개를 골라서 그 데이터를 C, D, E열에 기록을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, 어, 이, 삼, 일 그물의 끝 숫자 일은, 어, 지난주, 어, C번호와 당첨번호 여섯 개가 합쳐진 열 개의 번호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그 데이터를 F열에 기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꿀팁, 대단히 중요합니다. 번호를 섞을 때는 골고루 섞어 주시되 번호 선택을 할 때는 해당 번호 중에 한 번에 절반 미만만 선택해서 번호를 고른다는 거예요. 이 점을 꼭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럼 저희가 첫 번째 게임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 빨간색 버튼은 한번 누를 때마다 오십 회의 랜덤화 작업이 이루어지도록 미리 설정을 해 놓았습니다. 첫 번째 게임 한번 해보겠습니다.
로또 당첨 예상 번호는 이십, 삼십구, 십일, 사, 십, 이십일입니다.
두 번째 게임.
로또 당첨 예상 번호는 이, 이십, 십구, 삼십삼, 이십이, 이십삼입니다.
자, 한 게임 한번 더 보겠습니다.
로또 당첨 예상 번호는 십오, 사십이, 삼십이, 구, 삼십육, 삼십팔입니다.
자, 네 번째에서 나머지 열 번째 게임도 같은 요령으로 여러분이 번호를 골라주시면 됩니다. 자, 여러분, 저희 방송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? 그렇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리고 다음, 다음 주 수저 방송 기다려주시죠. 그렇다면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. 자, 그러면 이번 주 여러분 고액 당첨이 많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, 다음 주 수요일 저녁 여섯 시 사십오 분에 다시 돌아옵니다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